혹시 수닝이 알림이 보내요? 방송할 때?
아니요?
보내볼까요, 한번?
지금 보내요?
네, 게임 시작할 때 원래 보내는 거예요.
어떻게 보내는지 몰라요.
자, 알려줄게요.
네.
아, 방송 제어판 딱 그 있죠.
네.
제어판 방송하는데 거기서 모바일 알림 보내기 왼쪽 밑에.
네. 잠깐만요. 어, 어딨지? 아, 알겠다.
자, 이제
잠깐만, 뭘 구입을 하란데요?
구입하기. 구입하기.
잠깐만요. 어, 뭐지? 뭘 사, 사, 사라는 게 맞는데?
모바일 알림이 거기 찾아보면.
오케이. 어,
아, 거기 하루치가 오백 개고 일주일치가 천 개입니다. 뭐가 더 이득일까요? 못 찾았어요?
어, 네!
잘 봐봐.
그러면 칠 일치가 이득이죠.
아, 그걸 사면 방송을 하게 돼.
<laughs>
이게 최대가 내가 봤을 때 이백에 천이거든?
아니요.
걸어갈까요?
그러죠. 안 돼! 잠깐만, 나 죽어요.
죽어. <laughs>
아, 모바일 알림 보내면 죽겠네!
좋은 생각이야, 죽어.
늑대야, 가만 있어봐라.
예, 쓴다.
이렇게 쓰면 되나? 아, 아니에요.
맘대로 쓰는 건 저는 숫자 일 써요.
됐다.
아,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겠다.
오케이. 예.